매서운 칼바람이 겨울이 지나 싱그러운 봄 향기의 초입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한평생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. 누구보다 솔직하고 유쾌한 그녀의 모습에 더욱 빠져들었고,
누구보다 열정적이고 웃음이 예쁜 그의 모습에 더욱 그가 좋아졌습니다. 하루에 한 번은 꼭 안아주면서 당신이 최고라고 말하겠습니다.
매일 아내의 눈을 보며 오늘 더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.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진심으로 서약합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신랑 김상일,
신부 김민진.
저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이 따뜻한 사랑과 건강한 정신으로 잘 살아가리라 굳게 믿으며 성혼 선언을 하겠습니다. 신랑 김상일 군과 신부 김민진 양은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굳게 서약하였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이 약속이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으로 원만히 성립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신부 아버지 김영복.